뻥 쳤는데 갑자기 아! 넘어졌어.
그렇지! 아!
할렐루야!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오늘도 함께 믿음의 길잡이 공부해요. 5월 9일 누구나 인도받을 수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구원자로 고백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들어오세요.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을 인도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은 성령님이고 여러분이 그 계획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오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구든지 성령님으로부터 인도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부모님께서 여러분을 가르치시고 인도하듯이 성령님께서도 여러분을 인도하세요. 그런데 누구나 인도받을 수 있지만 누구나 정확히 많은 부분에서 인도받는 것은 아니에요. 영적으로 성장할수록 더 많은 부분을 정확히 인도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성장할수록 성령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부분을 완벽하게 인도받으시며 사셨던 좋은 모델이에요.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만큼 성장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말씀을 공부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서 실천함으로 여러분의 영을 성장시킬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의 영을 성장시키기로 결심하세요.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성령님께 인도받을 수 있어요. 나는 영적으로 성장해서 더 많은 부분을 인도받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할 때 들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성령님은 언제나 나와 대화하고 소통하고 모든 것을 알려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우리가 얼마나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하느냐, 그것에 달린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중요한 것이 나왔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더 정확하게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린 아기들을 보면 아기들이 아직 말을 못할 때는 우리의 말을 많이 알아들을 수 없어요. 그런데 점점 커가면서 어떻게 되죠? 말을 알아듣게 되고 말을 하게 되고 3살, 4살, 5살, 초등학생이 되면 더 많은 대화를 잘할 수 있게 되지요. 서로 소통할 수 있게 되지요. 20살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30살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부모님과 더 깊은 내용도 자유자재로 소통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과 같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답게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사랑과 능력과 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장이고요. 그렇게 내가 변화하면 변화할수록 우리는 성령님의 음성을 정확히 듣게 돼요. 오늘 이것을 기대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성령님께 인도받을 수 있어요. 나는 영적으로 성장해서 더 많은 부분을 인도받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도 기쁜 하루 보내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